오늘도 항산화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피부 주치 약사 출신 피부과 전문의 닥터화이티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조금 쉽게 그냥 정말 언니처럼 누나처럼 친구처럼 조금 편안하게 가보려고 해요. 어, 사실 어, 요즘에 정말 피부의 광, 속광 이런 말이 진짜 트렌드처럼 번지고 있는데 어떻게 하면 피부에 광이 나고 촉촉하게 보습을 할 수 있을까? 제가 그 비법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일단 집에서 피부과나 이런 다른 피부샵, 스파를 가지 않고 피부가 좋아지려면은 홈케어로는 제일 첫 번째가 뭔지 아세요, 여러분? 가장 중요한 거는 바로 각질 정리입니다. 피부과에서는 또는 스파에서는 왜 그렇게 가만히 있는 각질을 건드리려고 할까요? 이제 피부과 많은 분들이 오시면은 각질 정리가 안 돼 있어요 라고 하면 깜짝 놀라요. 그럼 피부를 벗겨낸다는 말씀이신가요? 아니요. 피부를 벗겨낸다는 말이 아니라 피부에 불필요하게 남아있는 각질을 정리한다는 말이에요. 떨어져 나가야 될 것들이 떨어져 나가지 않아서 피부에 남아있는 거죠. 뭐. 떨어져 나가야 될 각질이 계속 피부에 남아있으니까 요거를 좀 정리를 해주자. 그 정리를 다 한 다음에 어떻게 해요? 영양분을 넣어줘야 되지 않을까요? 그 영양분을 넣어주는 바로 다음 단계가 세럼, 로션, 크림, 오일 이런 것들이에요. 레이어링 하면 레이어링 할수록 피부가 겹겹이 겹겹이 수분을 공급받아요. 이제 사실은 화장품은 사실 기본적으로 진피까지 도달하기 굉장히 힘들어요. 바르는 것만으로는. 그렇기 때문에 요즘에 정말 여러 가지 어, 뷰티 디바이스들이 많이 나와 있는 거고요. 저도 얼마 전에 뷰티 디바이스를 어떻게 사용하라 라고 조금 가능하면 조심스럽게 사용하시라고 영상을 한번 찍어본 적이 있습니다. 그럼 어떤 화장품을 써야 돼요? 우리가 성분 공부를 다 할 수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품을 추천해 주세요 라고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말씀을 주세요. 초고속으로 내일 당장 피부가 좋아져야 되잖아요. 첫 번째 뭐라 그랬어요? 각질 정리. 두 번째 보습. 그리고 세 번째 꿀잠 자기. 이것만 잘 지키면은 내일 정말 피부가 좋아진다니까요. 갑자기 내일 각질 정리를 해야 된다 하면은 제가 어떻게 배합을 할 거냐. 먼저 이런 이제 효소 클렌저를 쓸 것 같아요. 이런 효소 클렌저는 여러 가지 이제 효소, 진짜 효소가 들어있어요. 수돗물에다가 이렇게 믹싱을 해도 되지만 토너 성분 중에 효모 발효 추출물 이런 것도 있거든요. 발효 성분이 들어있는 에센스도 좋고 약간 물처럼 생긴 토너 이런 거에 효소를 좀 섞어요. 효소를 이렇게 지금은 이게 빈통인데 톡톡톡 하면은 한 오백 원짜리 동전만하게 이렇게 섞어요. 그런 에센스가 만약에 없다 그러면은 이제 수돗물, 그리고 거기에다가 이제 가지고 있는 약산성 폼 클렌저, 알칼리성 말고 약산성 폼 클렌저 오 밀리리터 정도? 진짜 조금 짜요. 요거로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한 요만큼? 요만큼 짜가지고 이거는 지금 soothing 젤인데 이렇게 믹싱을 하면 거품이 엄청나요. 거품망을 이용하셔도 되고 얼굴에다가 이렇게 막 거품을 내서 세안을 합니다. 세안을 하면 진짜 되게 촉촉하게 자극 없이, 효소가 특징이 그거예요. 민감한 피부도 사용할 수 있는 클렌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각질을 좀 집에서 순하게 녹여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따 영상도 보여드릴 텐데 좀 거품을 좀 막 이렇게 나, 나게 해서 그거를 이렇게 얼굴에다가 이렇게 막 하면은 피부가 좀 매끈매끈 깐달걀 피부가 되거든요. 그런 상태에서 토너 생략합니다. 토너 그냥 필요 없고 이제 에센스 있잖아요. 에센스는 이제 이런 아스코르빅산이 들어있는 에센스, 또는 제가 이걸 왜 가져왔냐면 이거는 저희가 피부과에서 쓰는 크림이기 때문에 이렇게 대용량인데 여기에 뭐가 들어있냐면은 각질을 정리해주는 산성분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투 필 크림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필 한다는 게 뭐냐면 껍질을 벗겨낸다라는 이제 뜻인데, 아까 이제 효소랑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부드럽게 녹여줬지만 크림이나 세럼에 이런 아하나 바하 이런 산성분이 들어있는, 각질 정리 성분이 들어있는 그런 이제 제품을 사용을 해서 정성껏 바른 다음에 호호바 오일도 굉장히 좋은데 호호바 오일 같은 거 이렇게 좀 덧발라가지고 랩을 이렇게 좀 씌우고 한 삼십 분 정도 있으면 진짜 피부가 광이 나요. 속에서부터 차오르는 광. 이 덱시안 크림은 굉장히 꾸덕꾸덕한 크림이에요. 이거는 진짜 꾸덕꾸덕하고 뭔가 이제 한번 빠지면 좀 빠져나올 수 없는 마성의 크림이랄까? 되게 꾸덕꾸덕하면서 트러블도 좀 안 나고 진짜 보습감이 정말 좋기 때문에 겨울에는 진짜 좀 찐템인 것 같아요. 근데 이거 말고 지금 여긴 없는데 아토베리어 크림 에스트라 거 그것도 완전 진짜 꿀광, 깐달걀 피부, 피부에 좋은 순한 크림 뭐야 하면 제가 무조건 이거 두 가지 추천드리는 덱시안 매드 크림, 에스트라 아토베리어 크림, 이런 세럼 이런 것들이 잘 흡수가 되려면은 첫 번째가 각질 정리다. 그래서 각질을 좀 부드럽게 녹여주는 과정이 꼭 필요하겠다. 그렇게 한 삼 일 한다. 이렇게 하시고 내일 저기 무슨 화장 이렇게 하실 일 있을 때 화장 진짜 잘 받으실 거예요. 진짜. 어, 지금까지 일주일 만에 거의 이제 백 퍼센트 깐달걀 피부, 속에서 광이 차오르는 피부를 만들 수 있는 방법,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루틴으로 한번 해보세요. 효소 클렌저에 약산성 폼을 섞어서 거품 내서 세안, 매일 저녁, 그리고 열심히 보습하기. 예를 들면 이런 화장품 한번 이렇게 눌렀죠. 그럼 이만큼이 나와요. 굉장히 보습감 좋은 이런 앰플을 이렇게 해서 발라도 됩니다. 이렇게 진짜 한 십 분 정도 발라요. 음악 들으면서 이렇게 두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두드려요. 이렇게 발라주시고 한 오 분 정도 있다가 한 번 더.
이건 이제 미백 세럼인데요. 이게 레이어링이 다른 게 레이어링이 아니라 지금 이렇게 바로 그냥 바로 바로 이렇게 해서 진짜 많이 두드려줘요. 이렇게 해서 세 번, 네 번까지 반복을 해주고 그 다음에 이런 크림에 비판텐, 지금은 없는데 비판텐 비슷하게 한 일 대일로 섞는 거예요. 섞어서 바로 이렇게 한 덩어리 이렇게 올려놓고 계속 발라주는 거예요. 뭉치는 것보다는 엄청나게 많이 두드려줘요. 그래서 이렇게 레이어링을 다섯, 여섯 번 이렇게 해주고 마지막으로 꾸덕한 크림 딱 한 다음에 오일 같은 거 가지고 계시잖아요. 발라준 다음에 키친랩하고 딱 주무셔보세요. 진짜 광나실 거예요. <laughs> 이렇게 일주일만 해보세요. 진짜 백 퍼센트 광나시고요. 진짜 화장 잘 먹으실 거예요. 어, 지금까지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어, 끝까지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닥터 화이티의 피부연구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전문적인 피부 지식과 집에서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어, 홈케어 꿀팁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